지금 무거운 마음이 있단 말이에요. 몸이 좀 무겁고, 그러니까 몸도 무겁고 마음도 무겁고 어쨌든 기분이 좀 언짢다라고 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항상 깨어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안단 말이에요. 아닌가 싶으면 확 바뀌는 그런 힘이 있습니다. 뭐 그러기도 하고요. 또 다른 힘은 그냥 어쨌든 그게 상관하지 않는 힘이에요. 그 무겁고 안 좋다고 하는 그 마음, 상관하지 않는 마음. 그 다음에 상관하지 않는 힘. 그 다음에 또 그걸 다 그냥 대상으로 보는 힘이에요. 이게 자기가 좋은 대로 이렇게 써먹어요. 어떤 힘을 갖다 쓸지 쓰는 것은 이제 그 지혜와 또 하는 일인데요. 그러면 돼요. 아닌가 싶으면 이미 바뀌어져서 그 대상이 아주 깨끗한 걸로 됩니다. 그리고 간섭하지 않은 것은 이미 깨끗하게 됐기 때문에 간섭하지 않고요. 그냥 놔두는 그런. 그 다음에 대상으로 보는 힘. 지금 알아차림이 있는가 보라고 그랬잖아요. 단지 그냥 알아차림 있는가. 그 다음에 몸을 보면서 몸의 감각이나 느낌을 보라고 하잖아요. 그때 이제 대상으로 보는 그런 게 붙여서 보는 힘이거든요. 붙여서 본다고 하는 거. 그 다음에 그냥 알아차림 있는가라고 할 때는 떨어져서 보는 거. 상관없어요. 전등불이 켜져도 아는 마음, 꺼져도 아는 마음. 항상 그 아는 마음은 늘 함께 있는 사또를 가지고 있으면서도 그런 힘을 발휘할 수가 있습니다. 그 지혜는 그 벗어나는 것이 지혜 할 일이에요. 그래서 세간에서 벗어나서 출세간으로 지금. 그 지혜가 도해야 된다고 그랬죠. 중도에 들어가는 거라고 그랬죠. 그 지혜는 중도에 떨어져요. 중도로 들어가요. 그게 마치 비 올 때 보면은 처마에 그 떨어지는 낙수물과 같아요. 낙수물이 한번 떨어지면은 다시 처마에 올라갑니까? 못 올라갑니까? 이게 한번 중도에 떨어지면은 다시는 세간으로 못 올라가. 그래서 물로티가 안 된다는 말이 그 말이에요. 물로티가 안 돼. 그게 왜 그러냐면 법이기 때문에. 그게 이제 사띠부터 시작을 해요. 그렇게 닦는 일을 사띠부터 시작을 합니다. 아까 사띠 있잖아요. 한번 알고에 알껍질을 벗어나고 튀어나가는 것처럼 된다고 얘기했잖아요.
이게 지금 세상이 바뀐 거죠. 보는 세상이든 뭐든 바뀐 거란 말이에요. 그 바뀐 게 회향이에요. <laughs> 깨끗하게 닦아서 보는 게 달라. 이 정견이 얼마나 바르겠어요. 그 무명이라는 게 따로 있는 게 아니라 자신의 마음이란 말이에요. 오염된 마음, 알지 못하는 마음, 볼 때 바르게 보지 못하는 마음, 맨 가짜만 보고, 허상만 보고, 헛것만 보고, 모양이나 색깔이나 형체만 보는, 사띠와 지혜 없이 보는 마음, 그게 무명의 마음, 무명으로 보는 거란 말이에요. 두 마음이 아니라 그 무명의 마음 한 마음으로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매일 생각만 해. 생각하고 또 하고. 잡념이 일어나는 것도 내가 잡념을 좋아해서 그런 거야. 그게 안 끊어지는 것이 내가 자꾸 좋아하기 때문에. 한 마음일 때는 원래 거기에 집착이 들어가 있어요. 보는 마음 한 마음으로 놔둬버리면 원래 집착이 들어있다고. 그것으로 자꾸 가속도를 내. 그게 자꾸 좋아하고 좋아하고 그래. 그 생각을 좋아하고 좋아하고 그래. 그게 안 떨어져. 그 힘이 대단해요. 그 힘이 윤회까지 끌고 가버려요. 사띠와 지혜는 중도에 떨어지게 하는데, 한 마음일 때는 사띠와 지혜가 없는 마음은 그 집착으로 집착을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그것으로 끌어간다. 그리고 윤회 회전에 굴려. 거기서 못 빠져나가. 시시비비하고 너냐 나냐 막 이쁘네 미움네 험한 말하고 온갖 불선을 다 짓는 마음 끝나면. 생각이 많은 사람들이 알아차림 잘 못 둬. 알아차림 자체는 너무 단순하거든요. 너무 단순해. 그냥 알기만 하면 돼. 자, 이게 물병이죠? 지금 내가 말할 때 물병인데 알아차림하는 사람은 그냥 단지 알면 돼, 이걸. 알면 된단 말이야. 알아차림 하면 돼. 근데 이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기 물병인데 뭔데 뭔데 뭐 하다 보면 사띠를 못 두는 거예요. 사띠는 그렇게 단순해. 그냥 알면 돼. 마음의 눈으로 그냥 알면 된단 말이에요.
이까지 쉬운 게 어딨냐고. 너무 단순하잖아. 그 단순하다는 것이 생각 관념을 끌어들이지 않는다는 말이에요. 이 생각의 관념의 생각을 끌어들이는 거예요. 생각의 관념을 끌어들인다거나 하면 얼마나 복잡하다는 것을 아셔야 돼요. 단순하게 알아채기만 하면 너무나도 단순하고 편안하구나를 알아야 돼요. 생각을 끌어다 쓰면 너무나도 힘들다. 복잡하다. 그것이 많기 때문에 이 단순하지만 매우 힘 있는 거거든. 그 자체가 깨어나는 거기 때문에. 근데 못 깨어나. 사띠를 못 뜨게 해. 선원을 떠나게 되고 집으로 돌아가면 그 알아차릴 대상들이 더 많아. 더 많으니까 얼마든지 닦을 수가 있어. 대상을 알아차리면서도 닦고 그냥 알아차리면서도 닦을 수도 있고. 그래서 아까 알아차림이 그냥 대상이라 생각하지 말고 그냥 단지 알아차림이 있는가만 보라고 했잖아요. 네. 있는가만 점검해봐라. 그냥 단지 그 알아차림이 있어도 되고. 그 다음에 대상을 보라 그랬죠? 몸에 한번 보십시오. 느낌이나 감각이 있는가. 이렇게 보라 그랬잖아요. 대상을 알아차려도 되고. 저 등불이 꺼져도 알아 아는 마음, 켜져도 아는 마음. 대상이 있어도 아는 마음, 없어도 아는 마음. <laughs> 아미타불 부르면서도 속마음은 원하는 마음 가득 있어. 우리 자식 제발 좀 서울대 붙게 해주십시오. 아, 우리 자식 제발 이제 대리에서 뛰어서 과장으로 승진해 주십시오. <laughs> 이분 아미타불 하면서 속마음은 로바만 가득. 이게 그런 기도가 진짜 기도예요. 속 다르고 입 다르고. <laughs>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거야말로 양극을 치닫잖아요. 입 따로 속 따로 양극을 치닫아. 양변, 양극단. 근데 중도는 그게 없어요. 아, 금방 단순하다고 그랬잖아, 알아차림. 생각의 관념을 끌어다 쓰지 않고 그냥 아주 그냥 알기만 하면 된다고 그랬잖아요. 그게 단순하지만 그게 너무 힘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 거에서 양극단에 치다는 게 더 벗어난단 말이에요. 그런 힘을 갖는단 말이에요. 그게 다 사띠가 알고 알고 해서부터 알고 알고는요, 이렇게 닦는 거예요. 일단은 닦는 것도 되고요. 체인지업도 있고요. Change up과 upsetting이 두 가지가 들어있습니다. Upsetting 아시죠? 갈아엎는다. 지금 사띠를 알아채는 사람들은 늘 스크류를 달고 있어요. 그 쟁기. 지금 쟁기질을 하고 있는 거예요. 쟁기질. 겨우내 묵었던 밭을 갈아엎는 거. 이 마음 본 사람들은 늘 단순합니다. 그래서 아라한이 되면은 그 바보 같아요. 그 나한전 있죠? 우리 한국 전각에 보면 나한전. 다 표정이 우스꽝스럽게 생겼잖아요. 응? 우스꽝스럽게 그 형상을 만들어 놓고 그게 나한이라고 하는 게 왜 그러겠어요? 그냥 바보처럼 다 있어. 그렇게 돼 있어. 그 말은 복잡함이 없단 말이에요. 단순함의 극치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게 순수성이다 이 말이에요. 깨끗하고 청정하다. 그러니까 잔머리를 못 굴려. 그러니까 바보 같아. 대상으로 보는 지혜. 또는 그냥 떨어져서 보는 지혜, 붙여서 보는 지혜. 뭐 지혜들은 떨어져서 보든 붙여서 보든 결론은 같아요. 지혜는 그래. <laughs> 불빛이 켜졌어도 아는 마음, 꺼져도 아는 마음, 아는 마음은 같아. 떨어져서 봐도 아는 마음, 붙여서 봐도 아는 마음 같아.